변기에서 똥인가 기름인가 바로 가!
이게 아까 기름이 저기 이미 고여 있었어요, 이쪽에. 근데 여기서 나온 것 같지 않았고 여기 이미 쌓였던 것 같았어. 한번. 뭐.
물을 내리면 내려가지도 않고 올라오죠. 자, 이제 변기를 탈거하고 내시경으로 과연 무엇이 문제인지 확인하러 들어가는 겁니다. 왼쪽에 보이는 길이 소변기 쪽 길이고, 이제 스트레이트로 쭉 가면은 변기, 지금 메인 배관이죠. 주배관을 타고 가는 겁니다. 뭐 아직까지는 뭐 별 이상은 없어 보이고, 이제 한번 밑으로 내려가죠. 이제 여기서 아래로 툭 내려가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안 좋은 일이 딱 발생하는 거죠. 물을 딱 봤을 때 옆에 하얀 것들이 요석일 수도 있는데, 제 느낌에는 저 밑에 왠지 정상적인 변기물보다는 이게 기름 덩어리 같다라는 생각이, 기름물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이제 이 변기 배관인데 이렇게 기름 덩어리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쌓인 요석인지 기름인지. 자, 이제 다 할 수가 없어요. 이 회전 반경이 한계가 있어요. 내경으로 말하면 그 내부.
뻥 나올 것 같은데?
자, 이제 고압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1편 영상에서는 고압세척을 이제 권유를 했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지금 나오는 기름을 보면은 사실 이 변기 배관에서 절대 나올 수 없는 게 기름 덩어리인데, 저거는 일반 하수 배관에서 나와야 되는 내용물이죠. 뭐 싱크대나 뭐 일반 우리가 쓰는 생활 하수들 거기 배관인데 거기서 나와야 되는 것들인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변기 배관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죠. 상당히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하수 배관하고 변기 배관을 분리해 줘야 됩니다. 지금 관로 탐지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 배관이 어디까지 갔는지 이제 관로 탐지를 하고 내시경으로 이제 내부를 촬영하는 겁니다.
심하다, 심해.
여기 문제가 좀 몇 가지 있긴 한데 자세하게 영상에서 일일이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 내시경 화면을 보면 이렇게 검은 점들이 있는데 이거는 아마 배관 파손을 좀 추측하는 그런 흙들입니다. 계속적으로 나와가지고 내시경이 이제 진입하고 있죠. 아무튼 이제 저희가 고객과 약속한 부분까지의 고압 세척은 끝났고, 아마 추가적인 이제 관로 탐지랑 공사는 이제 추후에 또 약속을 잡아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